나도 먹어볼게. 나도 조금만 잘라줘.
아 진짜. 야, 내가 먹은 거보다 니네한테 준 게 더 많아.
Oh my god. 고마워.
I know. 난 맛있는 거 나눠 먹는 거 좋아해.
했다고.
이별했다고. 힙합보단 사랑, 사랑보단 너. 내가 거지라 그녀가 떠났고 난 눈물이 안 나. 심장이 없나봐. 그래 난 돈이나 벌래.
원래 이거 있으면 안 아파?
맞아볼래? 일단 세게는 안 치고.
나 회장이야.
거리를 잃어버려.
부회장, 회장 넘어지면 회장들이 물려줘. 부회장이랑 회장이랑 스파링 써봐.
안 돼요.
왜 영우가 이겨?
영어에서 이상 없다 했지.
복싱도 너무 정규 부회장 같아.
야,
우리 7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 했잖아.
방향 가자.
나가 나가. 정규회장 맞아?
하늘이 깨져.
그래서 저희 그래서 그 시험
힘 안 좋은데 이걸로 하자.
야, 나도.
오늘까지
그래서 조심히 잘한다.
그게 아니었어.
라이트. 라이트. 기세 보여줘. 그렇지. 에이, 에이, 라이트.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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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거 어디 거야?
이거 더러워서 그래.
아, 몰라 어딨어?
이거 그게 없어.
기다려봐. 아니, 아, 오케이.
아, 이거 방법이 여러 개였거든. 맞아, 그런 거 하나 있었어.
이걸로 해서.
우리가 이거 하는 거 보고 찾아온 거야?
야, 근데 나 이거는 기억 안 나긴 해.
이거 그냥 하면 돼. 예윤!
야, 이게 얘네 줄? 아, 잠깐만, 다 모여, 빨리 와, 빨리 모여.
너는 자유 부분은 뭐야?
아니.
야, 일단 그 지금까지 한 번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현도? 현도?
치킨 얘나.
틀어 말어.
왜? 이거 아니야?
들어 튼다.
현도 빨리 와요.
허리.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나오잖아요. 여기서 믹스테이프 하는 걸로
아니, 아니라고.
이러면서 나는 자유로 넘어가면 안 돼.
너무 그거는 아니야. 이런 소리야.
아니, DJ DJ.
우리 진짜 남자 연기.
이거는 합창을 위해서 하지 노래를. 마이크가 얘들아.
둘이 닮았어. No.
네.
들어봐, 들어봐.
마이크가 무선이 5개 정도가 있으니까 하고 율동하다 마이크 넘겨주고 또 하고 이렇게.
우와, 야 진짜 이쁘다 우리 방. No.
도현이도 이쁘다.
You're not allowed to.
선물들과 도현이. 아, 너희에게 선물을 주러 온 산타클로스란다.
Oh my goodnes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기 거 가져오.
나오나?
제가 생각했을 때 초콜릿을 좋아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홈플러스 가서 페레로로쉐랑
별로 안 좋아하는데.
토블론 샀고, 근데 이거 먹으면은 입 썩을 수도 있어가지고 치약 가져왔어요. 그래서 아 근데 이게 두 가지 의도가 있는 게 이를 잘 닦으라는 것도 있고 이 토블론 위에 짜서 이제 민트 초코 먹으라는 의미가 있고.
저희 현도예요.
오,
어제 미니 간식이에요. 간식.
집에 있는
먹을 있어 없어.
가져왔어?
갖고 왔어?
김현도 가져왔어.
오.
말도 안 돼.
나 이거 무조건 다 읽는다.
누구? 오, 서영이.
예.
간식이야?
발견 못했지.
자,
편지도 있어?
있어.
편지도 있대.
와.
뭐라고 읽어봐, 다 같이 읽어봐도 돼?
네.
읽자 읽자.
오케이, 자.
나 저 추민이랑 이따가 따로 줄게요.
아, 그래요? 그러면
김재현.
제가 할까요? 제가?
어, 피터쌤?
아, 피터쌤.
아, 야 설렌다. 아, 안 찍어도 된다.
멋있다.
엄청 큰 선물.
우와.
공동체 아니야?
저거 상자 안에 상자 안에.
이게 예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뭐예요? 오픈해도 돼요?
네, 여러분.
오픈!
열어봐, 열어봐. 어, 피터쌤의 선물 기대된다.
근데 이상하면 안 되는데. 네. 여러분.
야, 한 입만.
버터 쿠키를 좋아한대요.
와, 야, 세 개나
어, 야, 그거 정중마켓에 있는데 사 먹어라.
정중마켓에서 한 거 아니거든?
정중마켓에서 제가 저거 입고해놨어요.
아, 정중마켓에서 털어오셨어요.
왜요?
왜 다들 왜 이렇게 관심이?
아, 뭐, 이게 뭐 하는 거야?
너무
맛있으면 되는 거지.
그쵸.
예지!
반지 아니야? 프로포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오픈해. 나 오픈해.
아, 예지 누구 뽑았어?
아, 뭐, 네 맘대로. 네, 나중에. 어, 버린다!
예윤아, 네 마음 버리는 거 어떡하냐?
예지 맞아. 그거 아니었어?
오.
모르겠어요. 뭔가 안에 뭔가가 들어있어요.
들어있겠지. 주워, 주워, 주워.
뭔가가 있어요.
열어봐도 돼?
우와.
도넛 준 건데.
아, 도넛.
오, 예.
때리.
예. 저요? 저 성균이 형도 안 와가지고.
어, 그러면 또 누구 한 명 하자.
세현이.
저는 이제 현석.
우와.
야, 너무 너무 시유에서 급조한 거
특별한 빼빼로. 아, 이거 시우에 안 받는 이제 특별한 빼빼로.
할머니가 주신 거야 또?
아니야, 특별한 빼빼로.
얘나
얘는 코티 사줘야지.
아, 원래 아령 가지고 하다가
아닌가? 내 많이
누구야? 오, 그렸어?
와, 진짜 잘 그렸다.
얘다!
예나.
예나.
야, 네가 만든 거야?
네?
네가 만들었어?
그냥 만들었어.
오. 뭐야, 뭐야, 뭔데?
취향 저격.
제일 좋아하는.
다음 예나.
아니 이게 정관장 그것밖에 없어서 종이 붙여서 그래.
나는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건데.
예나!
잘 가져가라고.
나야? 나였어? 어.
많이 먹었냐?
아야, 너가 계속 즐겁게
뭐야?
이거 내가 맨날 예지랑 예다랑 맞춰가지고 내가 뭐 나만 빼냐고 그러는데.
세린이 운다. 감동받았다.
뭐야?
왜 저래?
미쳤어. 여기다가 간식이랑 향수예요.
향수라고?
네.
저 다이소
향수예요. 아니야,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세린이라면 방구 냄새.
아니. 향수예요.
나 진짜 몰라.
감사합니다.
어때?
좋아요.
얘들아, 오늘 니네 무대 올라갈 준비 다 찍어줄게.
지금 뺏어온 거
진짜 좋아요, 냄새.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학생.
어, 네.
조이다.
네, 조이네.
근데 다 집에 있는 거긴 한데.
마지막이지. 마지막에 우리 한번 안아줘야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나가 나가 나가.
선물 못 받은 사람 손.
야, 나 누구냐?
몰라. 아니, 몰라.
야, 조이 아니 너 안 줬잖아.
오늘
야, 근데 일단 홈! 저 집에 있어요.
너 누구야? 너 누군데? 누군데?
세연이.
아, 세연이야.
야, 선물 안 뽑은 사람이 누구야? 그럼 선균이나 천수민이나 조동수 중 하나야?
천수민은 민기야.
야, 근데 민기야 내 거네?
도현이. 나 안 가져왔어.
미안해.
저 어떡하니 이제?
아 근데 아 근데 저 오히려 다행인 것 같아요.
이 왼수 어떡하니 이거?
다른 사람 뽑았으면 상처받았을 것 같은데 저는 기대도 안 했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자, 여기 여러분들끼리 한번 모여보세요. 사진 한번 찍고 선생님 기도하고.
야, 민기야, 너 나 이거 안 가져왔으면 다 업어.
아,
아니, 업어. 아니, 한번.
모여봐. 모여봐.
맞아.
야, 오늘 우리 끝나고 찍자 이거 다 같이.
맞아.
Chicken gets up. Chicken gets up.
작아서 안.
Chicken, come to the front. I have a place for you.
저기 블랙핑크라고 써 있는 거야.
지금 블랙.
콘서트 갔다 왔대.
화이팅!
Say 11.
야, 김현수 편지 읽어보자. 아, 감독 안 받아. 왜 안 울어 얘?
감이 없다.
지나치는 바람에도 목이 메여와.
서영이가 붙여준 스티커. <laughs> 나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거 너무 재밌어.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조이가 붙여줬어.
인사해. 안녕하세요.
나 거의 안 먹어가지고.
소개해줘, 얼굴에 미로 똥마리?
어. 이렇게 뭔가 살짝.
야, 근데 이거 좀 사기인데 얼굴이 되게 작게 나오는데? 0.5배여서 그런가?
어머, 이렇게 역광.
역광이라서 눈, 코, 입 빼고 잘 안 보이긴 한다.
저희는 지금 무대 사이드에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스텝 일찍 왔어요. 조금.
지금 아, 좋아.
찍자. 잠깐. 아, 지금 무대 상황입니다. 열심히 달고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김현서 씨.
네.
어제 스쿨나인 어땠나요?
힘들었어요.
힘들었나요? 잘하셨나요?
근데 단체로 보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현도 씨 어제 스쿨나인 어땠죠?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니, 재미없었어요.
아, 재미없었어요?
나 밥 먹는데 줄이 너무 길었어.
아, 여자 때리면 어떡해.
자기가 먼저.
주연아.
아, 목발 좀.
아니, 야.
아니요, 티켓팅 때문에 동규도 못 왔어요.
진짜?
네.
푸름이는?
푸름이도 못 왔어요.
뭐야, 푸름이 온다며?
이번 방학 때 bulk up을 진행할 거거든요. 다음 학기에 제가 타고 올 때 이마해져서.
너 혈액순환 안 돼? <laughs> 요즘 현서가 건망증이 심해졌대요.
맞아요. 전에 엄마를 까먹었어요.
운동은 의미가 없잖아.
그냥 근육밖에 없는 괴물로 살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방학식인데 기분이 어떠시죠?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돌아서서 이거 왜 왼손에 하는지 알겠지? 그 이유가 있어요. 자, 다음.
근데적거린다.
제가 포스터 할머니들이 이해하기 어렵게 굉장히 난해한 그림을 그렸거든요. 이해하셨나봐요. 진짜 상상도 못한 상황을 넌
저는 most improve예요.
그러니까 저번에 지질이로 못했다는 거.
아니, 나 4.0에서 4.0인데 왜? 왜? 이해가 안
그래서 내가 너 말할 때 저거 왜 improve지 이랬는데 놀라가지고 이렇게 하던데.
다른 줄 알고.
잼민력이 improve 됐나봐요.
아니고 저는 이제 살짝 mature이 추가됐나?
빛이 없어. <laughs> Tell me if you're really there. Make me fall in love again if you won't be next year.
너는 땡.
아, 그래요? 왜, 그래요?
20분 있다 다 쫓아낼 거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목사님 먼저.
I think you guys. I really hope you get better.
빨리 하라고!
우리 격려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Hello, guys. Hi, guys.
돈 내놔.
Want it more. So I I'm reaching for light and chasing all the lights that shine.
야, 이거 뒤에서 이렇게 하면 더 목 뒤집는.
야, 지호 현도 빨리 와, 얘.
야, 빨리 합류해.
오시안네 오시안네. Yes, I do. Yes, I do. Do you like champagne?
너무 없잖아. 다시 돌아와서 군대 가야 할 시간이야.
나는 언니 진짜 내 거임. 왜? 나는? 언니도 내 거임. 다 내 거임.
기쁨에 인사말하고 정배들이 코끼리 코끼리.
고양이. 뭐야, 찍히고 있어? 고양이?
고양이.
보내주셨어요. 밥을 먹고 싶은데 양이 조절이 안 돼요. 네 공기, 다섯 공기.
미나리 좀 올려주세요.
미나리랑 삼겹살.
미나리가 킥인데.
그다음에 오리고기.
원래 사랑하면 닮아.
하나 둘 셋 셋 셋 셋 셋. 하나 둘 둘 둘. 하나 둘 셋 셋.
닮아가나 봐. 원래 사랑하면 닮아.
셋 셋 셋.
예배팀 사랑하지.
뒤에 뒤에.
여러분, 광이 보이나요? 광?
팀장이지만 이거 마신 게 제가 마시고 싶어서 마신 게 아닙니다. Brown glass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린다.
나쁘지 않은데?
잘 어울리는데? 뭐가?
이거.
아, 엉덩이 치워.
수민이 언니 너무 신나게 해줘. 더 신나게. 김세연, G를 신나게 말해줘.
야? I saw that real G!
More, more.
G!
김현서, O를 신나게 말해봐.
O.
더 신나게.
O.
아, 더 신나게.
O!
Joy, can you say yeah in a very exciting way?
Yay!
More!
Yeah!
그대 보는 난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젖은 눈빛 좋은 향기.
우와. 아쌤 저 자신 있어요.
자꾸 내가 날 일으켜준 용기가 필요하죠. 어깨를 털고 다시 일어나 또 한 번 뛰어갈 용기가.